어느 목사님이 이제 하늘나라에 갔는데 그 문을 지키고 있는 베드로를 만났습니다. 이 베드로가 이 목사님의 그 기록을 쭉 보더니 너는 저쪽 집으로 가라. 천국의 집을 이제 향해서 안내를 해서 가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 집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잠시 후에 어떤 한 남자가 들어오는데 이제 베드로가 그 사람의 기록을 쭉 보더니 너는 저쪽 집으로 가라. 그랬더니 그 집을 보니까 집이 얼마나 으리으리하고 황금으로 다 돼 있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불평을 하는 거예요. 이거 불공평하지 않냐? 에? 나는 평생을 목회를 하면서 내가 이렇게 하늘나라에 왔는데 나는 왜 저 사람보다도 이렇게 작은 집에서 살아야 되느냐? 저 사람은 도대체 무슨 일을 했느냐? 그랬더니 이 베드로가 먼저 그런 얘기를 해요. 너는 그 설교 시간마다 왜 그렇게 교인들을 졸게 했냐? 이 설교할 때마다 교인들이 다 잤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세상에서 뭘 했냐 하면은 저 사당동에서 수원까지 총알택시를 했다는 거예요. 총알택시. 총알택시가 얼마나 빨리 가요. 예? 돈 벌어야 되니까. 이 사람은 얼마나 사람들로 하여금 기도를 많이 하게 했는지, 예? 이 승객, 이 수원까지 가면서 기도를 다 하잖아요. 얼마나 빨리 달리는지. 그래서 저 사람은 좋은 집 줬다. 어, 옛날에 나온 제가 유머를 이렇게 좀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꾸며서 했어요. 천국에 합당한 사람. 예? 총알택시 기사가 아니죠. 합당한 사람이. 오늘 이 육십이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자가 되어야 돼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지 오늘 주신 본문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신앙의 자세를 바로 가진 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입니다. 오십칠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어요. 시작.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아멘.
이 오십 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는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와요. 그리고 하는 얘기가, 예수님, 나는 어디로 예수님이 가시든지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요. 여기서 어떤 사람은 이름은 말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똑같은 내용을 마태복음에 기록했는데 이 어떤 사람을 율법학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가 먼저 예수님 앞에 와서 어디로 가시든지 따르겠습니다. 그래요. 예수님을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어디로 가시든지 그곳이 어디든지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자주 사, 사용하신 말씀이 나를 따르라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러면 내가 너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런데 먼저 이 사람이 예수님이 말씀하시기 전에 제가 따르겠나이다. 예수님이 영광 받으시는 자리라도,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는 자리라도 나는 어디든지 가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가 있었잖아요. 베드로가 믿음이 좋았다고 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께 칭찬도 들었던 제자입니다. 그가 말하기를 나는 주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주님이 가시는 곳에 가겠나이다. 제가 주를 위해서 죽겠나이다. 그런 고백을 한 적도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잡혀서 제사장 뜰하게 가서 묶여가지고 신문을 받을 때 베드로는 어린 여종에게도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어디든지 가겠다고 했던 내가 주를 위해서 죽을지언정 그런 고백을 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은 그런 걸 볼 때 자기가 나와서 정말 흠잡을 데 없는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그 고백에는 숨은 의도가 있었던 거예요. 순수하지 못한. 그는 예수님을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신 메시아가 아닌 이스라엘을 로마의 속국에서 해방시키기 위한 정치적인 메시아로 보았던 거예요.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을 보니까 대단하다. 나도 이분을 따라가면은 출세를 하겠다. 그런 생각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한 고백이 아니라 한마디로 자신의 출세를 위한 고백이었어요. 그의 말을 들으신 예수님이 그래 고맙다. 나를 따르라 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오십팔 절에 전혀 엉뚱한 대답을 하십니다. 오십팔 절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아멘. 여러분, 여기서 이 사람이 나가 내가 주님을 따르겠나이다, 어디든지 따라가겠나이다 했지만은 예수님은 거기에 대한 대답은 하시지 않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지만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이 말은 뭐냐면 난 베개 하나 없다는 거예요. 나는 가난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알고지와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따르겠다고 하는 사람에게 그래 고맙다 나를 따르라 하시든가 아니면 너는 아직 멀어서라고 하시든가 해야지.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데는 예수님의 의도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의 말이 흠잡을 데 없고 전혀 문제가 없고 참 굉장히 귀한 고백인 것 같았지만은 말씀드린 대로 이 사람은 예수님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했던 거예요. 정치적으로 예수님을 이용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오늘날도 얼마나 많습니까? 이제 금년 사월이면 국회의원 선거가 있어요. 얼마나 많은 후보자들이 철새 교인이 돼가지고 교회마다 들랑들랑 거리는지 몰라요. 제가 어제 설교 준비하는데 전화가 걸려, 일반 전화가 걸려와서 했더니 여론조사 기관 어딥니다. 그리고 방송에 나와요. 풍덕천 동에 한번 누르고 나이를 몇, 몇 대 이상이면 몇 번을 누르고 그러니까 육십 대라고 누르니까 딱 끊어버려요. <laughs> 여론조사 기관에서. 보나마나 너는 아니다 그런 얘기겠지. 예? 야, 여론조사 여러분 그게 믿을 만한 여론조사예요. 다 들어야지 이야기를. 왜 중간에 끊어버려 그거를. 예? 당선되고 나서 낙선되고 나서 여러분 교회에 똑같이 와서 예배드리는 후보자들이 여러분 그동안 누가 있었어요? 예? 교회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율법학자 같은 사람들이 오늘날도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교회에 합당하지 않는 사람들. 결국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수단으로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예수님께 나왔어요. 정말 자세가 틀려먹은, 믿음의 자세가 틀려먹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을 목적으로 따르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에 충실한 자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예요. 오십구 절을 읽어보겠어요. 시작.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아멘. 두 번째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말해요.
그런데 이 사람은 특징이 있어요. 내가 먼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가 아니라 예수님이 먼저 말씀하세요. 나를 따르라. 이제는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씀은 이 사람뿐만 아니라 말씀을 드린 대로 제자들을 부르실 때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갈릴리 해변에서 고기를 잡고 있던 베드로 형제, 야고보 형제에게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제자 부르실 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서 갈릴리 세관에 앉아있던 마태에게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마태가 벌떡 일어나서 예수님을 따랐다 그랬어요. 제자들을 부르실 때 나를 따르라. 그리고 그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은 명령에 응답해서 주님을 따라갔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두 번째 사람의 응답에서 문제가 나타납니다. 그게 뭐냐면 핑계를 대는 거예요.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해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말씀의 문맥으로 봐서는 그 아버지가 그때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 이제 또 돌아가실 예정이라는 거죠. 아직 세상을 떠나진 않았지만은 아버지를 잘 모시다가 돌아가시면 장례를 치르고 따르겠나이다. 여러분 어찌 보면은 효자고 자식된 도리이죠. 예수님이 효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도 주 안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고 효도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 아버지를 핑계를 대면서 그 전에 이 사람이 얼마나 효자였는지 몰라요. 그런데 아버지를 장사하게 한 다음에 돌아가신 다음에 따르겠습니다. 아직 돌아가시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주님의 일을 하는 데는 나중이 아니고 지금입니다. 내가 잘 믿겠습니다가 아니라 지금, 지금이에요. 주님은 지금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의 현재를 강조하신 거예요. 두 번째 사람은 이게 문제였습니다. 그럴듯한 변명이었지만은 예수님은 부모님께 대한 도리를 저버리고 주의 일을 하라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를 두라. 여러분, 믿음은 현재가 중요합니다. 과거에 잘 믿었던 거 자랑거리가 아니에요. 지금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앞으로 잘 믿겠다, 그건 보장할 수가 없어요. 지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달력은 항상 오늘이고 마귀의 달력은 항상 내일이라, 그런 말이 있어요. 지금이 중요한 거야, 지금이. 흔히 우리가 많이 듣, 듣던 속담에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이 격언의 말씀이 있어요. 내일로 미루고 미룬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미루다 보니까 벌써 일월, 벌써 몇째 주에, 둘째 주가 지나잖아요.
주님은 항상 현재 믿음의 반열에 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이 없는 자는 내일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는 바로 오늘에 충실한 자입니다. 주일에 오늘에 충실한 자. 세 번째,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합니다. 첫 번째 사람, 두 번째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그렇게 끝나버려요. 예? 이제는 세 번째 사람이 등장합니다. 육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어요. 시작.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아멘. 이 세 번째 사람, 그래도 그럴듯한 말을 역시 했어요. 제가 언제 아버지가 세상 떠날 때를 기다리겠습니까? 저는 그저 간단하게 작별 인사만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참 요 세 사람의 특징을 보면은 참 말들을 참 잘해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말은 잘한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 세 사람 다 그럴듯한 말을 해요. 예수님께 나와서. 이 사람은 뭐예요? 간단하게 작별 인사만 가서 하게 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래요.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으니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대답을. 너 그렇게 해라. 거기서 빨리 갔다 오라 하지 않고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여러분, 쟁기라는 건 뭡니까? 논, 논을 갈고 밭을 갈 때 쓰는 연장이 쟁기 아니에요? 예? 근데 쟁기를 잡고 자꾸만 뒤를 돌아보면은 그게 똑바로 갈아지겠습니까? 쟁기를 잡고 앞을 보고 가야 되는 거예요. 예? 정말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앞을 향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예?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믿음의 정로를 걸으라, 이사야의 말씀처럼 앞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아무리 뒤에서 유혹하는 소리, 그럴듯한 소리가 있다고 할지라도 앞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제가 김성훈 장관이라고 하는 그 우리나라의 국방부 장관으로 무려 칠 년간을 했던 최장수의 장관이 김성훈 장관입니다. 그 장로님이에요. 저 우리 교단의 저 약수동에 있는 신일교회 장로님이었어요. 제가 이분을 처음 만난 것은 서울에 있는 명성교회가 개척을 시작했던 팔십 년에 제가 개척 집회를 기획하면서 강사를 섭외하는데 김성훈 장관님을 제가 연락을 드려서 이제 모셔서 만나게 됐어요. 근데 그분의 아들이 또 지금 현재 명성교회 장로를 하고 있는데, 이, 이분에 대해서 여러분 아시는 분 계시겠지만은 육이오 사변, 육이오 전쟁 때 혁혁한 공을 세운 해병대였어요. 흔히 좀 해병대를 귀신 잡는 해병 그러는데 지금도 그렇게 용맹스러운지 모르지만은 귀신 잡는 해병이라는 말을 만들어내는 분이 이분입니다. 그 작은 병력을 가지고 이 북한군을 섬멸하는데 하여튼 얼마나 공을 세웠는지 미국에서 인정을 해서 미국의 은성무공훈장을 인정받고 수여받으면서 이제 귀신 잡는 해병이라, 대한민국 해병은 그런 별칭을 만든 사람인데, 이분의 간증 속에서 몇 가지 참 기억나는 게, 그렇게 공을 세운 이분이 이제 잠시 그 고향집을 갈 기회가 있어서 자기 고향집을 갔는데 어머니가 기도의 어머니인데 교회, 집에 갔더니 집에 안 계셔. 그래서 찾아가서 간 곳이 교회였어요. 그 당시에는 다 마루바닥 교회잖아요. 어머니가 아들을 전쟁터에 보내놓고 그렇게 기도하시는데, 그 기도하시는데 얼마나 오랫동안 기도하셨는지 그 무릎이 그냥 군살이 바뀔 정도로 그 무릎이 말이죠. 그랬다는 거야. 그래서 그 어머니의 기도가 그 전쟁터에 나간 아들을 그렇게 살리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해병대 사령관도 하고 국방부 장관도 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국방부 장관 시절에는 이 육군의 공수부대 훈련장을 방문했는데 병사들이 낙하산 메고 뛰어내리는 걸 보고 두려워하고 그러니까 이 장관이 장관 입장에서 낙하산을 메고 장관이 먼저 뛰어내렸다 그래요. 훈련 중에. 참 대단한 사람이죠. 그러던 분이 이제 전역을 하고 모든 공직에서 나와서 간증을 하면서, 제가 모셨던 그 교회 간증도 했지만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런 이제 생활을 하셨는데, 그날도 충청북도 어느 교회로 간증하러 떠나는데 전화가 어떻게 걸려왔대요. 청와대에서 찾는다고. 그래서 제가 오늘 약속이 이 교회 간증 때문에 어렵겠는데요. 그래서 그 전화 연결이 잘 안 되는 가운데서 청와대 부름을. 그런데 그때 가면서 마음에 떠오르는 말씀이 오늘 읽은 말씀의 육십이 절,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한다. 지금 자기는 간증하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잘 안 되고 하니까 아마 옆에서 측근들이 그랬나 보죠. 하지 맙시다. 그래가지고 대신 그 자리에 들어간 사람이 똑같은 장로지만은 김기원이라는 사람이 비서실장으로 들어가게 돼요. 이 김성훈 장관을 비서실장으로 불러가기 위해서 전화가 왔는데 자기는 간증하러 가는 길이야. 시골 교회 집회하러 가는 길이야. 그 길을 간 거예요. 여러분, 그 자리에 들어간 김기원 실장이 그 십이 육 대 그 자리에 있어서 그 다음에 대통령이 죽고 자기도 구속되고 하지 않았어요. 저는 이것이 정말 그 하나님의 부름, 그 작은 시골 교회지만은 자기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가는 그 길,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았을 때 여러분, 자기도 그 역사의 현장 속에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직접 들은 얘기입니다. 여러분, 쟁기를 잡고 앞을 향해 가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는 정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는 자들입니다. 우리 믿음 생활 주님을 바라보며 최선을 다하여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우리 일꾼들, 성도들로 살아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